안녕하세요. 삶은 사이다의 최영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번 영상의 주제는 경청의 기술입니다. 어떻게 하면 경청을 좀 잘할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. 경청을 방해하는 걸림돌은 과감하게 덜어내고요. 그리고 경청을 잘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 삶에서 좀 실천해보고요. 그런 의미와 취지를 가지고서 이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. 첫 번째, 우리 경청을 방해하는 거 어떤 걸로 생각하고 계실까요? 저는 제 마음이 많이 복잡하거나요, 생각이 많거나 뭔가 감정적으로 불편하면 상대방의 이야기를 아무리 잘 들으려고 해도 잘 들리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대화하기 전에 내 마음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, 그리고 내 감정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를 먼저 알아차림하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더 편안한 상태에서 대화를 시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해야 할 경청을 잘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요, 두 번째는요, 상대의 이야기를 들을 때 상대방을 보지 않고요, 그 스마트폰을 열어보거나, 그다음 물건을 만지작거리거나 또는 물건을 이렇게 막 정리하면서 이야기를 듣는 경우가 우리가 때로 있지 않나요? 그럴 때는 우리가 상대의 이야기를 잘 들을 수가 없죠. 왜냐하면 말을 할 때에는요, 우리의 말의 내용도 전달이 되지만 그 말의 내용과 함께 전달되는 게 바로 비언어적인 내용도 함께 전달이 되거든요. 얼굴 표정, 그리고 목소리 톤, 그리고 속도, 음색도 거기에 해당할 수도 있겠죠. 그리고 몸짓 언어도 들어가고요. 그리고 중간에 말을 하다가 잠깐 멈춤, 그 침묵의 시간도 다 우리가 비언어적인 메시지로 우리에게 전달되는 부분들이거든요. 그런데 우리가 상대를 바라보지 않고 무언가를 하면서 쳐다보면서 듣게 되면 잘 들리지도 보이지도 않겠죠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눈을 바라보지 않게 되면 연결이 끊기게 되는 부분도 있어요. 제가 잠깐 한번 실험해 볼까요? 제가 이야기를 할 때 딴 곳을 한번 바라볼게요. 이렇게 얘기를 계속 한다면 아마도 지금 느껴지시기에 어떻게 느끼셨어요? <laughs> 네, 연결이 끊긴 것처럼 아마 느껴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눈을 바라보면서 대화를 듣는다. 두 번째 경청 기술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요, 중간에 상대의 말 끊지 않는다. <laughs> 예. 중간에 상대의 말을 끊고서 결론이 뭐예요? 요점이 뭐예요? 이렇게 얘기한다면 어떠세요? 아이들한테도 자주 그렇게 말씀하실 때 있잖아요. 그래서 결론이 뭐야? 요점이 뭐야? 그러면 상대는 더 이상 이야기하고 싶지 않게 됩니다. 상대의 이야기를 중간에 끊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예요. 어쩌면 상황을 빨리 종료하고 문제를 해결해주고 싶은 그런 욕구도 아마 있으실 수도 있고요. 또 한 가지는 상대의 이야기를 듣기보단 내가 먼저 무언가를 이야기하고 싶은 나의 욕구도 있을 거예요. 그런데 우리가 경청을 하기 위해서는 끝까지 이야기를 듣는 게 되게 중요하겠죠. 상대의 이야기를 끝까지 듣기 위해서 중간에 어쩌면 조금 불편한 감정이 발생할 수도 있을 거예요. 예, 무슨 이유인지 모르지만 그런 이유가 있을 수도 있죠. 예, 그랬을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팁을 한 가지 말씀드려 볼게요. 우리의 주의력을 50%는 상대에게 집중해 보고요. 나머지 50%는 나 자신에게 한번 집중하는 겁니다. 그리고 특별히 들어오는 숨과 나가는 숨에 한번 집중해 보세요. 지금 한번 해볼까요? 들어오는 숨, 나가는 숨이요. 예, 이렇게 해서 우리 주의력의 50%를 나에게 한번 집중하는 거, 그리고 나의 호흡에 집중하면서 끝까지 한번 들어보는 걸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정말로 뭔가 끝까지 듣기가 좀 어렵다, 정말로 감정적으로 너무 불편해진다 그러면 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듭니다. 지금 잘 듣고 싶은데요. 제가 지금 집중해서 듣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우리 잠시 쉬었다 이야기할까요? 잠깐 쉬었다 얘기해도 큰일 나는 거 아니잖아요. 네, 그래서 감정적으로 굉장히 불편해지는 걸 내가 알아차림이 된다면 그때는 잠시 쉬었다가 다시 대화를 하는 것도 잘 듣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요. 네 번째요. <laughs> 네 번째 걸림돌은 뭐냐면 일단 함께 있어요. 예. 그런데 생각은 딴 곳에 있는 거예요. 예. 이 얘기가 끝나고 나면 이 말을 해야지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거나, 아니면 내가 과거에 했던 일, 아니면 앞으로 내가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그런 경향이 있지 않으신가요? 때로는요. 예, 이건 경청에 굉장히 크게 방해가 되죠. 그래서 경청을 할 때에는, 이야기를 들을 때에는 상대와 온전히 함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의 자세로 끝까지 머물러 주는 게 필요하죠. 그리고 이야기를 다 듣고 난 다음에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 이야기 들은 내용을 제가 들은 바로는, 제가 이해한 바로는 이러이러하다고 들었습니다. 맞나요? 라고 해서 다시 한번 요약해가지고 상대에게 물어보는 것도 되게 중요한 부분 같습니다. 우리가 의사소통을 하는 과정에서 이게 100% 내가 원하는 게 전달되고 듣고 하면 좋겠지만 의외로요, 연구 결과에 의하면 참 오류가 많이 일어나요. 그래서 상대의 말을 내가 정말 잘 들었는지 또 이해했는지, 나의 어떤 시각이나 이것에 의해서 왜곡되지 않았는지를 한번 확인하는 차원으로, 예, 제가 이렇게 이렇게 들었습니다. 맞나요? 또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너의 말은 이러이러하다는 거지? 맞니? 예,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요약해서 상대에게 질문하는 과정도 꼭 필요합니다. 그리고 특별히 이 부분이 중요한 때는 언제냐면요, 전화 통화할 때요. 전화 통화할 때는 어때요? 시각적인 정보가 비언어적인 요소가 지금 빠져있는 상황이거든요. 예, 그럴 때에는 꼭 들으시고 난 다음에 이러이러하다는 말씀이신가요? 맞나요? 해서 꼭 확인하는 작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, 예, 경청의 걸림돌 중에 하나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상대를 고치려는 태도, <laughs> 바꾸려는 태도로 듣는다면, 예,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. 이야기를 듣다가 얼굴을 인상을 쓰거나 아니면 하, 한숨을 쉬거나 이런 일들이 막 이게 자연스럽게 막 올라와요. 벌어지고요. 이런 비언어적인 메시지가 이야기를 하는 사람에게 전달이 되게 되면 더 이상 그분은 이야기하려고 하지 않을 겁니다. 그래서 고쳐주려거나 아니면 바꾸려거나 하는 그런 마음 태도가 아니라 상대를 이해하려고 하는 마음 태도로 들어주는 거예요. 그리고 상대를 이해한다라고 하는 건 상대 입장에서 생각해 보는 거잖아요. 그래서 상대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느껴보려고 노력하는 그 마음 자세를 들으신다면 훨씬 더 경청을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한번 요약해 볼까요? 첫 번째가 뭐였죠? 대화를 일단 하기 전에요. 내 마음 상태를 먼저 점검하는 거예요. 내 마음이 편안한지 어떤지를 점검하고 편안한 상태에서 대화를 시작한다. 두 번째는요, 상대를 바라보며, 특별히 상대의 눈을 바라보며 집중하며 비언어적인 대화의 내용도 듣는다. 세 번째는요, 상대의 말을 중간에 끊지 않고 끝까지 듣는다. 그리고요, 네 번째는요, 딴 생각하지 않고 상대 말을 집중해서 듣고 난 다음에 상대가 한 말을 요약해서 다시 한번 물어본다. 그리고 마지막이면서 제일 중요하다고 또 할 수 있는 마음가짐의 태도는 상대를 바꾸려고 하거나 고치려고 하는 태도가 아니라 상대를 이해하고자 하는 태도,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느끼려고 하는 그런 마음 자세로 듣는다면 훨씬 더 경청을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 삶에서 한 번 더 실천해 봤으면 좋겠어요. 너무 많은 것들을 알지만 그것들을 우리 삶에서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번 영상이 또 삶에서 실천하는데 하나의 좋은 계기가 되고 동기부여가 되는 영상이기를 소망해 봅니다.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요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그리고 지인들에게 <laughs> 선물하는 걸로 응원해 주실 거죠? 저는 또 다음번 영상에서 도움이 될 만한 주제로 다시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그때까지 안전하고 건강하시길 바래요.